네, 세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솜데디 대 아가리파이터님의 대결입니다. 자, 먼저 6시죠? 네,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자, 그리고요. 네, 9시 human을 선택하신 하솜데디 human입니다. 예, 하솜데디님이 예전에 이렇게 호락호락 하신 분이 아니었는데 공백 기간이 길다 보니까 네, 좀 약간 좀 어리숙한 점이 좀 보이긴 하네요. 하지만 감 금방 찾으실 거라고 보고요. 네, 이번 경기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면에 이 와중에 굉장히 여유롭게 플레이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인데요. 네, 이 여유로움도 하솜데디님이 만약에 이제 감을 찾으신다면 볼 수 없는 장면이기도 하겠죠. 네, 일단은 이렇게 여유 즐기는 거 즐길 때 즐겨라. 네. 자, 일단은 3호캠을 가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이고요. 자, 이번에도 one barrack training ground tech tree 타고 있는 하솜데디 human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야, 김주환님의 하솜님의 트레이드마크를 잘 아시네요. 하지만 하솜데디님의 트레이드마크는 mage입니다. Mage. 네, mage 가지고 진짜 별 마법을 다 쓰거든요. 자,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자, training ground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일단은 네, 아까 전경기랑 전전경기에 너무 호되게 당해가셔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 하솜데디 human입니다. 일단 안정적으로 4워리어 뽑은 다음에 자, 바로 러스렌터 뽑고 있고요. 앞마당 바로 가실 것 같네요.
커프 중계는 굉장히 오랜만에 합니다. 네. 에스플라워님도 어서오세요. 자, 일단은 옥파이터 전진 배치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이고요. 뭐 일단은 워리어가 4마리나 있기 때문에 자, 좀 들어가려고 하는 타이밍에 러셀런트 나올 거라서 무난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보죠. 일단 컨트롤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워리어가 둘러싸이는 건 굉장히 안 좋네요. 예, 아, 순식간에 4마리의 워리어들 하나둘씩 쓰러지고 있는데 이 와중에 자, 러셀런트 등장했습니다. 자, 그래서요, 결국 다수의 여우파이터들 잃고 돌아가는, 네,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영상이 계속 튕긴다고요? 튕긴다는 게 무슨 뜻이죠? 본인 모바일에서 튕긴다는 건가요? 네. 자, 아가리파이터님의 오크파이터가 난입을 좀 하셨고요. 피해 없이 잘 잡아줬습니다. 자, 이 와중에 하솜데디님의 러슬런트, 자, 반면에 돌격을 하시는데, 자, 로리 하나가 없는 상태에서 3호캠 무리하게, 자, 옥파이터 러시를 했는데 실패를 하셔서, 자, 이거 M신공으로 둘러싸서 뚝배기 치면 좋을 텐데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데, 아, 갇혔어요. 이거 갇혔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 놈슬레이브라도 잡아줘야 될 텐데요. 자, 이 와중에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데요. 자, 벌써 빨핀데, 자, 뒤로 빠져야죠. 그렇죠? 뒤로 빠지면서, 자, 과연 도망갈 수 있을까요? 네, 잘 도망갔네요. 체력 78 남기고요. 자, 하지만 못 도망가게 입구커 지금 하려고 하고 있죠. 자, 진로방행. 아, 이 와중에 또 진로방행 하면서, 야, 아가리파이터님. 예, 로스런트 굉장히 잘 잡았네요. 야, 이거 진짜 컨트롤. 예, 뛰는 자 위에 나는 자 있다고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러시 가시는 아가리파이터님이에요. 자, 오늘따라 하슴님, 러스런트가 굉장히 부드럽지 못하네요. 네, 너무 욕심부렸어요. 선혜떡님, 토탈워 방송은 어떨까요? 토탈워를 해봤는데, 글쎄요, 토탈워는 제 게임이 아닌 것 같아요. 좀 뭔가 좀 굉장히 복잡하고, 그 전략 시뮬레이션이긴 한데, 뭐 약간 좀 삼국지 느낌이 나더라고요. 네.
자, 일단은 이게 지금 채팅도 한 박자 느린 것 같아요. 딱 봐서는. 아처가 하나 들어있어서 일단 수비를 해냅니다. 네. 자, 근데 이 와중에 오크파이터가 언제 또 난입을 했는지, 자, 본진 쪽, 예, peasant들 잘 잡아주고 있어요. Cleric heal이 다 빨리니까, 네, 그래도 나름 잘 막아줬습니다. 난입은, 오크파이터 난입을 어떻게 했는지. 네. 아, 토탈워 삼국지요? 네. 아니, 이 게임 자체가 스타일이 그 코에이 삼국지 같다는 거죠. 제 말은. 자, 이 와중에 한시 쪽 멀티 가시고 계시고요. 자, 앞마당 멀티 활성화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Cleric은 왜 대머리일까요? 글쎄요. 자, 계속해서 아가리파이터님은 로리아나로 툭툭 치면서, 예, 하솜데디 휴먼의 신기를 계속 건들고 계시죠. 네. 자, 이 와중에 다크엘프 올라가고 있고요. 네. 토탈워 자체가 코에이가 아니라 코에이에도 삼국지라는 게임이 있지 않습니까? 약간 좀 경영 시뮬레이션 같은 느낌이 턴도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네, 토탈워 게임이랑 이제 코에이 삼국지랑 좀 비슷하다는 느낌이 있다는 거죠. 뭘 그렇게 또 진지하게 받아들이십니까? 네. 자, 이 와중에 자, 아가리파이터님은 다크엘프와 로리아나로 계속해서 압박 넣어주고 있고요. 셀린 나올 때까지는, 예, 숙이고 계셔야죠. 예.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이제 셀린이 나오고 있었네요. 네. 자, 그리고 아가리파이터님은 한시 멀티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고요.
자, 셀빈 이제 등장해서 자, 수비 이제 해주겠죠? 자, 이렇게 되면서 아가리파이터님의 병력 몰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일단 쉘터 올리고 있고, 이번에도 dirigible 뽑으려고 spore plant 올라가네요. 네. 자, 일단은, 네. 일단 전진 배치된, 예, 암흑동맹의 병력들 다 내쫓아내긴 했네요. 자, 이러면서 하솜데디님 12시 멀티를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대규모의 다크엘프들 다시 한번 올라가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이고요. 자, 한번 봅시다. 병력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네요. 네. 아가리파이터님의 병력은 정말 군기가 잘 잡혀있네요. 네, 아까부터 계속 일렬 종대로, 네, 딱 이게 진열을 갖추면서, 네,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자, 한번 보죠. 네. 자, 대규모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데 unholy portal까지 올라가고 있고 forest 마찬가지로 올리고 계십니다. 자, 이러면서 12시 멀티 가져가시는 거 좋아요. 네. 휴먼이 굉장히 어렵긴 합니다, 지금. 자, 그리고 아가리파이터님 4시 쪽 멀티 가져가시네요. 자, dirigible 다시 한번, 예, 본진 쪽 드랍을, 예, 하시면서 다시 본진 괴롭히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럼 이러면서, 예, 앞마당 쪽에다가 다크엘프 내리면서 굉장히, 예, 혼란스럽게 하고 계시죠. 어디를 가야 될지 몰라요, 지금. 네. 본진 쪽도 지금 아비규환이고, 앞마당 쪽도 지금, 예, 거의 아비규환이죠. 일단 앞마당 정리하고 본진 쪽 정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얄밉게, 예, 제 할 일 다 하고 빠져나가고 있는, 네, 아가리파이터님의 병력이고요. 네, 로다님 어서오세요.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자, 다수의 워캠프에서, 예, 다크엘프 굉장히 많이 뽑고 있죠? 자원이 넘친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잘 돌아갔고, 자, 어려운 상황 분위기 역전해보려고, 자, 일단 아처 이끌고 본진 쪽으로 가려는 것 같습니다. 타이밍 잡고 가시는데요. 병력 자체는 일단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싸워보죠. 이거는 예, dirigible이라고 하는 유닛입니다. 수송 유닛이죠. 자, 일단 한타 싸움 일어나는데요. 자, 이 와중에 예, 진열 가운데 다크엘프 떨궈주면서 예, 어그로 끌어주는 거 굉장히 좋지만 손해가 좀 더 많지 않았나 싶네요. 자, 셀린이 정말 열일하고 있습니다. 자, 로리아나도 잡힐 뻔했는데, 자, 물러서고 있고요. 자, 리치는 아직 마법 업그레이드는 안 된 상태에서, 자, 좀비 소환 일단 하고 죽네요. 자, 셀린을 보호하려고 있고요. 자, 지금 위기에 지금 봉착한 아가리파이터님입니다. 지금 타이밍 잡고 날카롭게 찌르신 하솜데디님의 러시. 아, 이거 제대로 먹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한번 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앞마당 쪽이 지금 코앞에서 지금 털리고 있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이고요. 일단은 병력을 모아서 앞마당은 내어주더라도 병력 모아서 예, 이 한타 막아내야 됩니다. 진영 중간에 떨궜으면 근접 유닛을 떨궜어야 했는데 굉장히 아쉽다. 네, 그렇죠. 전세가 기울었네. 아, 이거 너무 봐주기식이었나요? 네, 분위기가 상당히 하솜님한테 굉장히 좋죠. 자, 하지만 그 와중에도 셀린의 체력이 지금 계속 깎이고 있거든요. 이거 컨트롤 안 한다면. 자, 다크엘프 보충되면서 물량으로 어떻게든 찍어 누르려고 하고 있는데, 자, 좀비 소환? 아포칼립스인가요? 자, 아포칼립스! 아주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클릭이 죽으면서 이제 뺄 수밖에 없죠, 하솜님. 예, 무리하지 않고 내려갔는데, 자, 2분대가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아, 암흑동맹의 up 상태는요? 야, 공방 full up이네요. 뚜껑 업그레이드까지 되었어요. 아, 결국에, 예, 이제 계속 두들겨 맞다가, 예, 이제 병력 모아가지고 한 번에 이제 칠 것 같네요. 네. full up입니다.
공방 full up이기 때문에 오크파이터가 쌓이면은 잘 죽지도 않거든요. 네. 굉장히 오크파이터가 잘 버텨주고 있죠. 예, 하지만 꾸역꾸역 지금 어떻게든 찍어 누르려고 있는 하솜데디 휴먼이고요. 굉장히 지금 빡세요. 예. 근데 이게 오크파이터가 쌓이면 이게 노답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2분대의 공격을 막아낸 아가리파이터 아무튼입니다. 아가리파이터님의 장점은 지금 멀티 숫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요거 막기가 좀, 예, 버거워요. 한시 쪽에, 예, 리히터 뽑고 있고요. 예, 그에 비해서 하솜님은 아직 캐슬 단계이기 때문에 영웅 지금 뽑을 생각 전혀 못하고 있죠. 네. 자, 어디 한번 보죠. 자, 일단 12시 멀티 갔다는 거 확인했고, 아이고, 예, 본드래곤이, 예, 맛집 탐방했어요. 12시죠. 피리빌리스트라도 쓰고, 예, 죽어야죠. 네, 1인분은 했습니다, 본드래곤. 네. 자, 셀 레벨 14고요. 자, 데몬이 일단 지나가면서 병력, 예, 구성 보고요. 일단 상황 자체는, 네, 아마루가 떴어요. 자, 로리아나 펜타그램으로 체력 회복하고 있고요. 아까, 야, 리쿠쿠, 리히터도 아까 뽑고 있었었는데, 예, 리히터도 나왔네요. 공방 2업이고요. 더 이상 멀티를 가실 생각을 하고 있는 하솜데디 휴먼입니다. 자, 일단은 병력 꽉꽉 채워서 한번 갈 것 같기도 하고요. 리쿠쿠 나올 때까지 기다리나요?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자, 거의 영웅 컬렉션이에요. 영웅 컬렉터인 아가리파이터님. 자, 세 마리의 워리어가 일단 올라갑니다.
자, 타란툴라 타워가 아주 빼곡히 박혀있기 때문에 이거 뚫는 거 어렵죠. 네, 세 마리 가지고는 안 됩니다. 자, 이 와중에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 자, 올라가서 이제 끝내기 마무리 공격 들어갑니다. 자, 시공 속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쪽도 시공 속으로. 거의 뭐 제대로 힘도 못 쓰고, 예, 휴먼의 병력 다 빨려 들어갔죠. 네, 결국에 GG. 자, 세 번째 경기도 네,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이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